사실 여기 위치 자체가요, 보시면 주변이 다 이런 곳이에요. 과천에 뭐 지식정보타운 개발하는데 뭐 전부 다 가보면 분위기가 다 이렇습니다. 이런 느낌. 고철, 강아지 큰 거 한 마리 있고 창고 몇 개 있고 이런 고가로 바로 밑에 쓸모없는 땅들. 분위기가 음침하죠. 풀도 많이 자라있고 사람은 거의 안 살고 고양이들이 많고 버려진 차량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쓰레기 매립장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송정도 원래는 다소 좋지 않은 지역이었습니다. 해운대 구내에서도 바다는 있지만은 제일 끝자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해운대 해수욕장은 관광지로서 많이 각광받았지만 송정 같은 경우에는 조용해서 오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한 1, 20년 전에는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MT의 메카 해서 저 때는 경주를 많이 갔는데 요즘에는 뭐 배내골, 거제도, 뭐 경주, 그 다음에 그 포함해서 송정이 압도적이랍니다. 왜 압도적일까? 주변에 이제 관광지도 형성되어 있고요. 놀거리 볼거리도 많고 해수욕장에 펜션 민박도 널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역세권이죠. 역에서 조금 먼데 그래도 걸어갈 수 있다는 거죠. 버스도 있고. 예전에는 버스밖에 없었어요. 저는 버스밖에 없어서 버스 타고 내려서 바다 갔던 기억이 있는데, 우리 원래 해운대 있죠. 구남로 거기도 원래 그쪽 라인도 종점이었습니다. 종점이었는데 국밥집 앞에 31번 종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마어마하게 개발이 되니까 그 종점이 더 외곽지로 밀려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해운대가 중심이 돼버리니까 가까운 뭐 일광이라든지 신도시도 아파트 가격이 따라서 많이 올랐고, 송정도 만약에 아파트가 들어오면 신시가지가 붙어 있고 해운대와도 가깝고 2호선 연장이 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전에 있죠. 2019년에 우리 아파트 규제가 풀렸을 때 원래 기장 일광이 먼저 규제가 해제됐거든요. 조정 대상 지역 해제가 됐는데 그때는 아파트 가격이 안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해운대가 딱 해제되자말자 아파트 가격이 일광까지 움직였어요. 그만큼 해운대의 파워가 크다는 거죠. 해운대와 딱 접해 있는 라인들. 그래서 여기도 해운대와 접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송정역으로 가서 송정역 앞에 주거지 한번 볼게요. 거기.